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이스트매직과 이 번마 다나운 로즈 두 마리 출발이 빠릅니다. 이 번마 다나은 로즈가 약 반마신 정도 앞서면서 한가운데 안쪽에서 앞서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마 러피언 이글 거리차를 좁히면서 육 번마 러피언 이글 일 마신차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마 다나은 로즈, 바깥쪽 이 위는 반마신차 육 번마 러피언 이글, 삼 위는 일 번마 이스트매직, 사 위는 오 번마 마이텐, 한가운데 모습 보이고 바깥쪽에 팔 번마 동투자웨이도 거리차 좁히면서 선두권 가담, 바깥쪽 사, 오 위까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에서도 이 번마 다나은 로즈와 김효정 기수가 계속해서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 다툼에서는 육 번마 러피언 이글과 바깥쪽에 팔 번마 동투자웨이는 바깥쪽 큰 원을 그리면서 선두권에서 밀려납니다. 선두 이 번마 다나은 로즈 결승선 직선주로 안쪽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일 번마 이스트매직이 결승선 직선주로 이 위까지 추격하면서 역전을 노립니다. 바깥쪽 일 번마 이스트매직과 안쪽에 이 번마 다나은 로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 오 번마 마이텐, 오 번마 마이텐이 바깥쪽 모습 보이면서 빠르게 추격합니다. 이제 일 번마 이스트매직 결승선 직선주로 단독 선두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오 번마 마이텐, 안쪽에서는 사 번마 황우강자가 거리차를 좁힙니다. 일 번마 이스트매직과 사 번마 황우강자 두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일 번마 이스트매직과 정정희 기수 결승선 직선주로 좋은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아홉